삼백오십이 번 x에 대한 사 차 방정식 이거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곱을 구하시오. 그랬지. 자, 이거의 실근이 세 개가 되려면은 원래 사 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까지 나올 수가 있지? 네 개가 나와야 돼. 네 개가. 근데 근이 몇 개래? 근이 세 개래. 그 말은 뭔가 하나가 무슨 근? 중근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치? 어. 자, 일단 이 주어진 식, 주어진 식을 가만히 보니까 일단 공통으로 묶어지는 게 있네. 뭐로? X로 일단은 묶어지지. X로 묶어주니까 x의 세제곱 이 에이 플러스 일 x의 제곱, 여기는 삼 에이 플러스 이의 x 더하기 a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지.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자, 그리고 여기 가로 안에 있는 거 여기서 x에, x를 가만히 보니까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돼. x에 마이너스 일, 어, 그치? 그래서 뭐 할 거냐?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할 거야. 조립제법을 여기 이 에이 플러스 일, 삼 에이 플러스 이, a 플러스 일을 누구로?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할 거다. 그럼 일하고 마이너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영. 다시 한번 쓰니까 x에다가 x 플러스 일, x의 제곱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돼. 따라서 x의 값이 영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x의 제곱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그러면 자, 이 중에서 뭔가가 중근이 돼야 하는데, 자, 첫 번째 영이 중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이 중근일 수도 있고 이 자체가 중근일 수도 있고. 근데 주의할 점, 이 자체가 중근일 때 이제 판별식은 영에서 a 값이 나올 거 아니야? 그때 a를 집어넣어 봤을 때 근이 마이너스 일이나 영이 되면 안 돼. 여기서 만약에 근이 두 개가 중근인데 그 근이 마이너스 일로 중근이면은 삼중근 하나하고 영, 근이 몇 개가 돼버리니까 두 개가 돼버리니까. 이해가지? 그럼 자, 여기에서 할 때는 뭘 해야 한다? a 값을 구하고 확인을 해봐야 한다. 자, 첫 번째 x는 영이 중근인 경우, 그렇지? 이런 경우는 여기에서 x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만족을 해야 돼. 그치? 영을 집어넣으니까 a 플러스 이지? a 플러스 이. 이것이 영이 돼야 하니까 a는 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그치? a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 a에다 마이너스 이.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영이니까 여기에 근이 영하고 사. 그래서 근이 몇 개? 영이라는 중근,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 사라는 근. 몇 개? 세 개 딱 맞지? 그치? 두 번째, 누가 중근일 때? 어, x는 마이너스 일이 중근일 때.
마이너스 일이. 그럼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그럼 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a 플러스 이, 이것이 영이 돼야 하니까 a 값은 뭐가 된다? A 값은 삼이다. 그럼 a가 삼일 때, a가 삼일 때를 보자고. 삼을 집어넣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니까 육 엑스, 삼 집어넣으니까 뭐지? 플러스 오는 영. 그치? 이거의 근이 일과 오잖아. 일과 오. 그러니까 어? 맞지? 삼 집어넣으면 육이 플러스 오나? 어, 어, 삼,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오니까 근이 영, 마이너스 일 중근, 마이너스 오. 그럼 몇 개? 세 개 맞지? 그치? 세 번째, 세 번째는 이 자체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a 플러스 이는 영. 이 자체가 중근을 가질 수도 있어. 이거의 판별식, 그치? 짝수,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거는 영, 일, 이 마이너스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a는 이지. 그치? 자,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자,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를 보자고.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은 영. 그치? 무슨 중근이야? x는 일이라는 중근이니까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맞고, a가 이일 때, a가 이일 때는 x의 제곱 사 엑스 더하기 사가 영이야. 그럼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중근이니까 겹쳐 안 겹쳐? 겹치는 게 없지. 그치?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이, 여기 삼, 그 다음은 마이너스 일, 여기 이. 그치? A 값들의 뭘 구하라고 써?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 값들의 곱은 플러스 십이가 된다. 삼백오십삼 번. 자, 문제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의 점선을 따라 접어서 만든 오각기둥의 부피가 이백십육이래. 이때 x의 값을 구하래. 자, 이런 오각기둥, 자, 이런 오각기둥을 어, 이거의, 어, 이거의 부피가 얼마라고? 이백십육이라고 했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우리가 각 기둥, 오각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돼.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근데 밑넓이가 조금 이제 좀 잘라졌으니까 이쪽을 내가 이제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 오케이. 그럼 자, 일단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거, 이 높이, 이 높이는 뭐가 되지? x 플러스 이고 여기, 여기는 뭐가 돼? 여기랑 같으니까 x고. 그럼 자동으로 요 길이는 이가 되겠지. 그치? 그리고 그림을 가만히 쭉 보니까 여기는, 여기는 뭐랑 같지? 여기는 여기랑 같겠지. 여기가 여기랑 같으니까 여기가 여기랑 접할까, 딱 달, 맞닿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는 뭐가 된다? x 플러스 일다. 따라서 이 오각형, 이 오각형의 넓이는 뭐가 되겠어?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야 곱하기 야를 빼면 돼.
요 길이, 요 길이는 얼마고 요 길이는 사겠지, 사. 여기는 어, 이가 되고, 그러니까 이만큼의 넓이, 이만큼의 넓이는 뭐냐? 사 곱하기 이 나누기 이니까 사야. 그래서 밑넓이는, 밑넓이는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사. 요게 밑넓이야, 밑넓이. 그치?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 이백십육이야. 정리 한번 해주면은 x의 제곱 더하기 칠 엑스 이, 오, 십 빼기 사는 육, 여기다가 x 플러스 삼, 이것이 이백십육 이렇게 되겠지. 이거 전개 한번 하면은 x의 세제곱, 자, 요거 두 개 삼 엑스의 제곱, 여기 칠 엑스의 제곱이니까 십 엑스의 제곱, x는 여기는 이십일 엑스, 여기는 육 엑스, 몇 x가 돼? 이십칠 엑스. 아이고, 그렇지? 이십칠 엑스가 되고 플러스 이십칠 엑스, 상수항은 육, 삼, 십팔, 그치? 십팔 빼기 이백십육은 영 이렇게 되겠지. 이백십육에서 얼마를 빼지? 십팔을 빼니까 백구십팔이 되겠네. 백구십팔. 여기는 백구십팔. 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백구십팔. 마이너스 백구십팔은 영 이렇게 된다. 이거 x 얼마 집어넣으면 영 되지 이거? x에 어, 한 삼을 넣으면 영이 되겠지? 그치? 어, 자, 일, 십, 이십칠, 마이너스 백구십팔. 백구십팔이 삼의 배수니까 어, 삼을 넣어보니까 일, 삼, 십삼, 삼십구 더하니까 오에다가 육십오 맞나? 아니구나. 오가 아니라 육이구나. 여기가 여기 육십육. 그치? 육십육, 육십육 곱하기 삼은 백구십팔. 딱 영이 되지. 따라서 x 빼기 삼, x의 제곱 십삼 엑스 더하기 육십육, 이거는 영. 그러니까 x는 삼이거나 또는 x의 제곱 십삼 엑스 더하기 육십육은 영이거나, 여기는 허근을 가지니까 x는 뭐가 된다? 삼이다. 따라서 x의 값은 정답은 삼이 된다.